지금부터 연화엠텍 엑스레디오 DXR-40 480 모델 주파수 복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지금 이런 주파수 복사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양쪽 다 이 2핀짜리 이 복사 케이블로 이제 주파수를 복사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복사 무전기 같은 경우는 그냥 먼저 설명드릴게요. 먼저 전원을 켜세요. 예, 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그냥 전원을 켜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대로 채널이 나오겠죠. 네, 이 상태에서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네, 케이블을 연결하시고, 네, 이제 원본 무전기를 전원을 켜셔야 되는데, 옆면에 송신 버튼 P, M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P 버튼이랑 가운데 있는 P 버튼이랑 채널 아래 버튼, 내려가는 버튼, 이 두 개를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셔야 돼요. 그냥 켜시면 안 되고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지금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켭니다. 그러면 액정에 clone이라는 액티브 해고 이제 메시지가 뜹니다. 이러면은 전송 준비가 완료가 된 겁니다. 여기서 엔터 키를 누르게 되면 데이터 전송이 시작됩니다. 이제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양쪽 이제 화면이 바뀌었죠. 아까 복사 무전기는 채널 버튼, 채널이 나와 있었는데 지금 데이터 전송으로 지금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원본 무전기에서 복사 무전기로 주파수 1번, 채널 정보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시간은 보통 한 15초에서 20초 정도 소요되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아, 네, 다 됐습니다. 복사 무전기는 신호를 다 받게 되면 전원이 이제 꺼져 리셋이 되면서 채널이 됩니다. 원본 무전기는 그대로 나와 있고요. 이럴 때 이제 케이블을 분리하시고 원본 무전기 전원을 껐다가 키시면 되고요. 네, 여기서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네, 지금 이 통화 테스트까지 해서 주파수 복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무전기 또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